콩하고 이렇게 담가놨어요. 밥 안 칠 때보다 밥물보다 약간 덜 부으시면 돼요. 그냥 한 2cm 정도 올라오게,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2cm 정도 올라오게 그렇게 부시면. 보리쌀을 깨끗이 씻어서 하루 저녁 담가놨어요. 어제 저녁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물 자작하게 부어서 하루 저녁 담가 놓으니까 이렇게 물도 많지 않고 잘 불었어요. 이거는 서리태하고 메주콩, 검정콩하고 메주콩하고 같이 섞어서 담가 놓은 거예요. 근데 메주콩도 이제 회색콩이 되었지요. 색이 아주 예쁘게 되었어요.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은 콩을 많이 드셔야 해요. 단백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메주콩을 꼭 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메주콩하고 이렇게 담가놨어요. 이제 이 기호대로 하시는데요. 콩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적당히 넣어서 드시고, 콩을 좋아하시는, 저처럼 콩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콩을 많이 넣으세요. 저는 지금 2배로 넣고 있어요. 콩 거의 한 컵씩 담가서 이렇게 넣고요. 보리쌀은 4컵을 했어요. 그래서 콩 2컵에 보리쌀 4컵을 했어요. 이렇게 봐서 밥물보다 조금 덜 부으세요. 밥 안 칠 때보다 밥물보다 약간 덜 부으시면 돼요. 그냥 한 2cm 정도 올라오게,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2cm 정도 올라오게 그렇게 부으시면 돼요. 칙칙칙칙 소리가 나면은 불을 제일 약한 걸로 줄여주세요. 자, 이제 김이 다 빠졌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고루고루. 콩이 들어가서 뭉친 데는 뭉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조금 보리쌀은 찰지지 않아서 이렇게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조금 찰져집니다. 밥이 부드러워지지요. 콩을 많이 넣어서, 제가 콩을 좋아하니까 콩을 많이 넣어서 이렇게 버글버글 하지요. 근데 이렇게 좀 치대 주시면은 찰져집니다. 그리고 좀 몸이 차신 분들은, 저는 괜찮은데 몸이 차신 분들은 여기다가 찹쌀을 한 컵 정도만, 그러니까 10대 1만 넣으셔서 이렇게 밥을 하시면 좋겠어요. 더 끈기도 있고.
자, 이렇게 해서 밥을 퍼서 식혀가지고 냉장고 넣으시면 돼요. 냉장고 넣어 놓으셨다가 이제 드실 적마다 이렇게 데워서 드시면 되지요. 하는 김에 해야지 이거는 이렇게 매일매일 해서 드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는 김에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고 또 냉동실에 넣어 놓으세요. 저는 이제 조금 식혀 가지고 냉동실에 넣겠습니다.